안녕하세요. 조재현 변호사입니다. 여기는 텍사스에 있는 도시 중에 하나인 달라스입니다. 제가 비즈니스 trip 때문에 텍사스에 어제 저녁에 왔다가 이제 오늘 저녁에 다시 토론토로 돌아가는데요. 이번 에피소드의 주제가 산유국인 캐나다의 기름값이 왜 이렇게 비싼가? 여기 보이세요? 여기 갤런당 미화로 2불 89입니다. 오늘이 10월 16일이거든요. 캔불로 따지면 1불 5전 정도 돼요. 리터당. 오늘 캐나다의 16일 기준으로 한 1불 50에서 1불 73전 정도 되거든요. 샌드 오일이라고 알버타에서 되게 많이 나는데 기름이 나는 산유국이 왜 그럼 기름값이 1불까지는 아니래도 그래도 뭐 1불 30, 20 이래야 되지 않을까. 근데 왜 1불 50씩 할까라는 거죠. 1불 70까지. 그 점에 대해서 왜 그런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오늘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Check 1, 2, check, check 1, 2. 안녕하세요. 조재현 변호사입니다. 제가 예전에 비디오 만들었을 때 한번 이런 이런 토픽들인데 어느 토픽이 가장 궁금하세요라고 해서 올린 적이 있거든요. 그때 많은 분들이 산유국인 캐나다가 왜 이렇게 기름값이 비싸냐. 캐나다가 미국보다 훨씬 비싸고 기름 한 방울 나지 않는 한국과도 비교해서 그렇게 싸지 않다라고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해서 그 부분을 한번 보면 어떨까라고 해서 리서치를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번 시간에는요, 왜 기름값이 비싼지 그 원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나다의 비싼 가스 가격, 원인과 절약 방법도 한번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오늘을 기준으로요. 오늘이 11월 1일이거든요. 캐나다의 평균 가스 값이 1불 68전입니다. 상당히 높죠. 토론토의 경우에는 하루 저녁에 갑자기 다음날 막 14전이 올라가고 20전이 올라갈 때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캐나다 전역으로 봤을 때 가스값이 어떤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밴쿠버가 가장 높습니다. 1불 88.7, 이게 작년 2023년 average거든요. 토론토가 지금도 거의 비슷하죠. 작년에도 지금 평균 1불 68전인데 지금 1불 54전 70. 가격이 작년부터 이제 계속 경기가 안 좋아져서 인플레이션이 높아지면서 가스값도 덩달아 많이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이제 작년보다 이제 올해도 지금 굉장히 이제 경기가 뭐 인플레이션 잡히고 있긴 하지만 그 가스 가격이 상당히 이제 높은 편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가스 가격이 이제 가스라고 그러는데 한국에서는 가스, 캐나다에서는 가스라고 그러는데 미국에서는 그러면 그 가격이 왜 높은지에 대해서 원인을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요. 자, 가스 가격의 변동 요인 한번 몇 개 볼게요. 물론 가장 중요한 변동 요인은 원유 가격이죠. 그죠? 원유 가격, 두 번째가 공급 중단이 되는 거고 거기에 비해서 수요가 증가, 그 다음에 거기에 부과되는 세금. 자, 요 네 가지인데, 자, 첫 번째로는 원유 가격인데 이건 저희가 컨트롤 못해요. 원유 가격은 중동 쪽에 전쟁이 있고 그 다음에 국제 정세에 따라서 원유 가격이 뭐 치솟거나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배럴당 얼마 이런 원유 가격은 저희가 컨트롤하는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니에요. 이거는 솔직히 제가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이제 경제 전문가들이나 아니면은 뭐 이런 분들이 얘기해야 되는 거고, 이제 특이한 케이스죠. 공급 중단, 뭐 전쟁이나 아니면 유조선이 갑자기 뭐 문제가 생겼다든지 아니면은 미국에서 들어오는 그 정유된 가스가 들어오는 파이프라인에 문제가 생겼다든지, 얼마 전에 작년에 아마 제가 정유소에서 불이 났던 것 같아요. 텍사스에 있는 거. 그래서 또 문제가 생기다든지 이런 거는 아니고요. 제가 볼 때 캐나다에서 그 가격 변동의 주요 요인은 어떻게 보면은 세금과 가격에 얼마만큼 싸게 사오는지. 왜냐면 이게 보시면 제가 이거 잠깐 보여드리면 가격을 결정하는 가장 큰 요인은 두 개밖에 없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실제 가격, 파란색이죠. 실제 가격과 세금이에요. 이게 이제 가격을 결정하는 건데 이 표에 보시면 지금 캐나다, 미국, 이제 일본인데 일본하고 한국하고 제가 알기로는 비슷비슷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캐나다랑 뭐 이렇게 하면 사오는 가격은 비슷비슷한데 tax가 굉장히 높잖아요. 그죠? 여기 보시면 이 2024년 1월 22일을 기준으로 캐나다는 리터당 tax가 50.4전이었고 미국은 18전이었단 말이죠. 근데 원유값은 실제적으로 캐나다는 1불 14전, 미국은 1불 2전. 그러니까 tax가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좀 제가 얘기를 할게요. 이 파란 거하고 노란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두 부분인데요. 보세요. 파란색이 가격이었죠. 근데 캐나다는 1불 14전, 미국은 1불 2전. 뭐 그렇게 차이 안 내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저 기름 저희가 파내서 저희가 미국한테 판 거거든요, 원유를. 미국은 기름을 텍사스는 잘 못 팝니다. 그 기름의 대부분을 저희한테 많이 갖고 가요, 캐나다에서. 근데 웃긴 건 저희가 팔았는데 저희 값이 파는 쪽에서 생산자 쪽의 그 코스트가 비용이 더 비싸다는 거잖아요. 이것부터 좀 문제라는 거죠. 왜? 저희는요, 원유를 싸게 파내서 미국에 싸게 팝니다. 그리고 비싸게 사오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 문제예요. 그리고 공급에 또 문제가 될 때가 뭐냐면 송유관이 있잖아요. 밴쿠버 쪽에서 송유관이 이렇게 쭉 알버타 쪽에서 미국으로 내려가는데 정유시설로 그 송유관에 하나가 문제가 생기거나 아니면 거기에 무슨 원주민들이 우리의 신성한 땅을 지나가고 오염시킨다. 사실 실제로 오염시키거든요. 공사하고 그 청정 지역에 기름 원유가 가면서 그 또 하나가 이렇게 누수가 생기고 이러면 거기가 다 오염되잖아요. 그러니까 시위하고 막 그거 막으려고 막 하고 그러거든요. 그렇다고 그게 막히면 공급 중단되니까 또 원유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밴쿠버에서는요, 1년에 거의 공급과 수요의 차이로 인해서 비용이 거의 1인당 500불에 1000불이래요. 상당히 큰 돈이죠. 자, 그러면 저는 이거예요. 지금 파란색, 오케이. 파란색만 봐도 캐나다 미국만 봐도 이것도 가격이 캐나다가 더 싸야 되는 건데 우리가 파는 건데 더 비싸요. 그거 첫 번째 문제. 자, 그럼 두 번째 문제 얘기해 볼게요. 자, 캐나다는 미국은 18전, 리터당 18전, 캐나다는 50전, 50.4전에 세금을 부과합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죠. 아, 캐나다는 원래 세금이 높아. 예. 제가 얼마 전에 달라스에 갔는데 현타가 좀 오더라고요. 무슨 얘기냐면 이 캐나다에서 제가 얼마 전에 비디오 만든 거 제가 여기 옆에 띄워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비디오에 1억을 벌어도 캐나다에서 되게 살기 힘들다. 그중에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세금이었거든요. 왜냐하면 세금 다 떼고 나면 받은 돈이 얼마 높지가 않아요. 근데 미국을 딱 갔더니 텍사스 주는 주정부 tax가 없어요. 연방정부 tax가 50, 뭐 10만 불이 넘으면 한 30 몇 퍼센트 되는데 그것만 내면 돼요. 주정부에서 tax를 또 따로 안 해요. 온타리오주는요. 온타리오 주만 해도 뭐 3%, 15%가 tax를 또 매기거든요. 그렇죠? 두 번째, 음식값 싸죠. 여기보다. 그리고 음식값이 같은 돈을 내도 더 많이 줘요. 세 번째, 집값이 싸요. 여기에 거의 한 반값이 안 됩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셔도 지금 이제 얘기가 좀 딴 데로 샜는데 왜 18%하고 50.4전인 게 이게 왜 문제냐면은요. 전체적으로 보면 솔직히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캐나다는 쥐뿔도 없는 나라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군대가 강한 것도 아니고 뭐 매장되어 있는 광물은 많지만 인건비 비싸서 못 파요. 예. 많은 분들이 캐나다에 막 우라늄도 많고 광물 되게 많다 그러는데요. 캐나다 쉴드라 그래서 알버타와 그 매니토바주에 매장된 그 광물이 엄청나다? 못 파요. 인건비가 너무 비싸서 못 파요. 정유소도 못 만들어요. 인건비가 비싸서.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문제 중에 하나가 지금 여기서 세금이 리터당 뭐 31센트인데요. 31%가 세금인데 연방 세금, 주별 세금, 이 또 아주 문제가 뭐냐면 탄소세라는 거예요. 탄소세. 도대체 탄소세가 뭐예요? 라고 하시면 자, 협약들 보이세요? Paris Agreement, 교토, 뭐 UNFCCC, 이건 United Nations, UN 거죠. 뭐 Methane Pledge, North American Climate, Clean 뭐 에너지, 뭐 하여튼 되게 많아요. 이거만큼 더 많거든요. 자, 이런 국제 협약, 탄소를 줄이기 위한 국제 협약들이 있는데 얘네들이 다 세금을 올립니다. 미국은 안 하는 게 많아요. 미국은 우리 안 해, 우리 안 해. 이런 게 되게 많거든요. 근데 캐나다는 G7이기도 하고 우리는 글로벌 리더야. 예, 돈도 쥐뿔도 없으면서 이거를 다 하다 보면 세금을 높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정부에서 이거를 해서 뭐 메테인을 줄이겠다, 뭐를 줄이겠다, 뭐를 줄이겠다 하면 그 하고 있는 사업장에다가 세금으로 절약하는 걸 주면서 돈을 내주면서 새로운 흡입구를 만들고 뭐 메테인이나 뭐 탄소를 줄이는 이런 것들을 다 정부에서 뭘 줘야 돼요? 큰 기업들한테 리베이트를 줘야 돼요. 그러면서 저희 세금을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한테 세금 받아서 큰 기업들한테는 세금 많이 내니까 우리가 정부 지원금 줄게. 큰 회사일수록 정부 지원금 엄청 많아요. 그리고 파트너십으로 사업도 되게 많이 해요. 저희 같은 소비자들만 되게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캐나다에서 기름값이 비싼 가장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싸게 팔고 비싸게 사오는 게 첫 번째 문제고요. 파란 거. 두 번째, 세계 국제 협약 때문에 세금이 높다는 겁니다. 그 두 가지 이유예요. 자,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가격을 좀 줄일 수 있을까라고 하실 때 크루즈 컨트롤 쓰자, 속도 유지하자, 뭐 이런 것들, 신용카드 혜택도 있고 뭐 가격 비교해서 싼 데 가서 사자, 이렇게 해서 절약하실 수 있어요. 몇 전 정도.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것들이 노력하셔서 개인 개인이 계속해도 껑충껑충 20센트, 25센트 가스 펌프에서 올라가면 저희가 아무리 줄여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캐나다에서 싸게 팔고 비싸게 사는 문제 해결하지 않고 캐나다 정부가 바보처럼 맨날 하라는 거 다 하지 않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저는. 예. 오늘 제가 조금 저도 좀 흥분해서 예, 제가 뭐 가스값 얘기하면 되게 가계경제가 이렇게 좀 제가 흥분해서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여러분들 뭐 이렇게 좀 아시면서 뭐 기름값이 왜 높은가, 솔직히 미국하고의 관계, 국제협약과 관계는 캐나다 전체에 있는 그 팽배해 있는 근본적인 문제라서 제가 나중에는 한번 이런 비디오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도대체 캐나다를 움직이는 지배 세력이 있나, 그리고 그 움직이는 원리가 무엇인가라고도 한번 만들어 볼 텐데, 그런 것들도 한번 보고 싶으시면 밑에 커멘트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산유국이 세계 3위 매장량을 갖고 있는 3위고 3위에서 4위인 것 같은데 베네수엘라랑 사우디아라비아 다음인데 왜 기름값이 비싼지에서 얘기해 봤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또 다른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조재현 변호사였습니다.